One thousand.
One thousand.
<laughs>
왜 싸게 샀지?
이만큼인데 이게 오, 요, 까지 뽑아내네요.
예. 예. 말아주셔가지고 너무 맛있다. 그래도 와서는 일찍 자서 술을 먹고 뻗으니까 <laughs> 일찍 자서 한 일곱, 여덟 시간은 자는 것 같아.
네. 아, 그런 것 같아.
열두 시만 뻗은 게.
<laughs>
아유, 뜨거워. 바람은 불어도 뜨겁구만.
그러네. 새우 사 먹으러 시장을 가봅시다.
익힌 해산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막 땡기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뭐 한 번은 먹어봐야죠.
<laughs> 워낙 싸고 싱싱하다니까.
맥주를 많이 드셨을까?
오호. 어째서, 어찌하여.
술 취하신 것 같지?
그러게. 약이라도 하셨나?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아, 이쪽으로 가시나? 아, 일로? <laughs>
음.
여기 찾는 애들 뻔하니까.
그러네. 절로 가. 돌아가지 마.
저긴가?
약간 보이긴 그래 보이는데.
절로 가. 절로 가. <laughs>
음. 너무 고요한데? 이미, 아, 이미 있구나, 사람들.
그러게.
이미 살 사람들은 아침 일찍 다 사가서 그런가?
나도 그래서 약간 파장을 노리긴 했는데.
음, 음,
어, 바뀌었나 보구나, 이렇게.
음.
어, 생선 냄새.
음, 병어도 있고, 아, 건어물도 있고.
음, 말린 것도 있고.
새우를 많이 사가니까.
음. 다 여자분들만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네. 어, 저기 새우다. 큰 새우.
음. 건어물도 있다. 똑같네.
다 딱 진짜 그날 잡은 거 판매하시는 거라.
네, 아침에 거기서 사온 거.
어, 여기 큰 놈 있다.
아, 어.
아주머니가 큰 물건 있네. 이거 살까?
한번 봐볼까요?
응.
어, 새우도 많이 있으시네.
음.
아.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음.
새우도 좋다.
음.
क्या कितने?
살까?
아, only this?
오.
아, 두 개 하면은 삼백 해주시고.
음.
아,
How much this? One thousand.
저거 하나만 사도 배부르겠는데요?
그러게.
내일까지 먹어야겠지?
하하하. And how much this? Two hundred.
음,
Two hundred. 음. 싸다.
되, 되게 싸네.
음. 그러면은 이거 이거로 살까?
응. 이 아이가?
천이백.
아.
How much?
One thousand.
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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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e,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one thousand.
깜까로나, 깜까로나. One thousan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만 오천 원에.
어, 너무 싸게 산 것 같은데.
<laughs> 그래, 파장이라 그런가 봐.
धन्यवाद, नमस्ते.
예.
왜 싸게 샀지?
이만큼인데 이게 지금 손으로 들어도 한 이 킬로그램 되는 느낌인데. 야.
아,
Are you holiday? You holiday? 아하.
어.
Hello? 아, photo. Picture. 오케이, 오케이. 당신도?
<laughs> 찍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나야 좋지.
<laughs> 와, 진짜 묵직하다.
왜?
<laughs> 힙합 하는 사람 같은데. Peace. Smile. <laughs> 짤로 짤로 짤로. 오케이.
웃기네.
어, 냄새 난다. 갑각류 익혀지는 냄새다. 아, 배고프다.
놀러 나가나 보다.
음. 잘 놀다 와, 얘들아. 음.
Beach.
Beach, Nagwa Beach.
나과.
아, 오케이.
어. 저희는 항상 우리는 항상 어 나오셨다 나오셨다 나오셨다.
그, 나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아.
항상 관광지를 안 가요. 태국을 한 십 년을 넘게 다녔는데 새벽 사원이고 이럴 때 한 번도 안 가고.
먹고해, 먹고해. 와, 맛있겠다.
에, 왜 이렇게 커? <laughs> King prawn인 것 같아.
너, 너, 너무 큰데? 아, crayfish다.
Crayfish예요?
아닌데, 꼬리 하나, 둘.
아닌 것 같아. King, 이, 이거 대가리는 king prawn이야.
아, 맛있겠다.
음.
칠리가 색깔이 어, 독특하군.
오, 향이 좋은데요?
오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네.
아유, 살 꽉 찬 거 봐. 자, 이거는 butter garlic, crayfish랑 tiger king, tiger prawn, 라면 매기. 먹읍시다.
살짝 매콤하게 고추를 넣으신 것 같아요.
음, 예.
맛있어요.
어우, 이 살, 야, 이 새우인데 <laughs> 왜 이렇게 커?
음. 요거?
응, 요거 요거.
감사합니다.
당신이 낚아셨지만 데코만 제가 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아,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야, 뭐야. 솔직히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입이 좀 가스해서 입맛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 근데
속이 쫙 풀린다. 아, 원래는 익힌 해산물들 별로 안 좋아해서 원래 생각이 없었는데 이러다가 갑자기 <laughs> 맛있다.
음, 음,
인도 새우 맛있네.
음,
예.
오, 요.
예.
음. 끝까지 뽑아내면 이렇게. <laughs>
얘랑 팔씨름하면 내가 질 것 같은데. <laughs>
내일, 내일 머리를 안 감아도 되겠나 그러고 보니까 어차피 기차 타니까.
난 오늘 저녁에 가먹을 거야, 그래서.
음. 아니 이제 그러고 나서 비행기 타야 되니까 씻긴 씻어야 얘가. 매긴 먹을 것 같아.
아, 먹는다.
음.
원래 이거 짜서 먹으면 안 돼. 귀 뒤로 쭉 혼나가지고. 좀만 기다려. 아이고, 너무 말랐다, 세상에. 아이고, 이렇게 마르는 강아지는 정말 너무했다. 나이도 안 많아 보이는데.
음. 얘가 힘이 없으니까 막
어, 안 돼. 너네들 기다려.
새끼들 그냥.
아, 너도 말랐구나. 아, 형제인 것 같아.
그래도 너넨 얘네보단 낫지 않냐? <laughs>
먹어, 먹어.
넌 먹어, 넌 먹어.
강아지 먹어.
얘 좀 실컷 먹게 냅둬라. 야, 다, 다 같은 배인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네. 이거 못 먹었네.
예.
응.
아이고 너무 말랐다.
세상에.
아이고 이게 짜가지고 이거 먹으면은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너는. 넌 낫잖아, 이 새끼야.
애기 좀 먹이고.
응. 얘 봐라 임마. 네가 이거 뺏어 먹을 생각이 드냐?
뺏어 먹이가 아니면 억울하다는 듯이.
그렇긴 하지. 나눠 먹으면 되겠지만은. 그래 너도 이제 하고 이제 응, 먹어 먹어 이제.
처음 델리에서 바로 제셀메를 가서 열여덟 시간을 타고 갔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그런지 한 스무 시간 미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놀다가 한숨 자고로 하면 도착이야.
응.
뭐는 캐슈넛부터 사고 맥주 사면 되겠죠?
네. 아, thank you. 글쎄.
나마스테.
오, 이번엔 다른 친구가 가네.
<laughs>
<laughs> 아저씨도 빵꾸 드시죠.
보트 보트한다.
We're leaving 디우 tomorrow. Yeah, tomorrow.
응, 응.
Bye bye. <laughs> Yeah, South Korea.
Yes.
Bye bye. Thank you. We'll come back.
See you again.
<laughs>
이래놓고 좀 이따가 봐요.
좀 이따 또 가.
<laughs>
<laughs> 또 가서 안녕. 이제 last야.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